할렐루야. 예레미야 13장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예레미야 13장에는 허리띠에 대한 비유가 나오는데 13장 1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내게 이르시되 너는 가서 베띠를 사서 네 허리에 띠고 물에 적시지 말라 하시기로 했습니다. 베띠를 사서 허리에 이렇게 두르면 허리띠 역할을 하겠죠. 근데 물을 적시지 아니하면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뭐라고 하냐면 4절에 너는 사서 네 허리띠에 띈 띠를 가지고 일어나 유브라데로 가서 거기서 그것을 바위 틈에 감추라 하시기로 했습니다. 바위 틈에 감추게 되면 허리띠로도 역할을 못할 뿐더러 띠로서 바위에 감춰진 그 상태에서 썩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7절에 내가 유브라데로 가서 그 감추었던 것을 파고 띠를 가져오니 띠가 썩어서 쓸 수 없게 되었더라 했습니다. 이것은 언약의 띠를 말하는 것이고 이스라엘 백성의 변질되어지고 썩어진 모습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는 쓰임을 받고 하나님 앞에 온전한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데 하나님 밖에 있고 세상에 물들기 시작하면 썩어진다라는 것입니다. 10절에 이 악한 백성이 내 말을 듣기를 거절하고 그 마음에 완악한 대로 행하며 다른 신들을 따라 그를 섬기며 그에게 절하니 그들이 이 띠가 쓸 수 없음 같이 되리라 했습니다. 교만해서 자기 생각대로 하고 자기 마음에 완악한 대로 행하고 다른 신들을 따라, 다른 신이라는 건 뭐냐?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는 것을 다른 신이다 하는 거예요. 다른 들을 게 많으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안 듣는 거예요. 그 세상의 음성에 너무 귀 기울이는 것도 세상의 문화나 세상의 TV나 세상의 소리들에 너무 귀를 기울이는 것도 옳지 않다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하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기를 힘써야 될 줄 믿습니다. 11절에 여호와의 말씀이라. 띠가 사람의 허리에 속함같이 내가 이스라엘 온 집과 유다 온 집으로 내게 속하게 하여 그들로 내 백성이 되게 하며 내 이름과 명예와 영광이 되게 하려 하였으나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속하고 하나님과 함께하면 썩지 아니하고 띠로서 역할을 할 수 있던 자들이 그 하나님 떠나서 자기 생각대로 하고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아니하고 거절하고 그 마음에 완악한 대로 행하고 또 다른 신들을 따라 섬기니까 썩어지게 된다. 그래서 썩어지게 되면 어떻게 돼요? 역할을 못하는 거예요. 역할을 못하면 어떻게 돼요? 하나님 음성을 듣지 못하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보지 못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안에 있어서, 그리스도 안에 있어서 하나님 원하시는 그 뜻을 알고 순종하는 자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15절에 너희는 들을지어다, 귀를 기울일지어다, 교만하지 말지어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음이니라 했습니다. 자, 자기 생각에 빠지면 너희는 들을지어다. 왜 안 듣느냐? 자기 생각이 있으니까 안 듣죠. 귀를 기울일지어다. 귀를 기울여야 되는데 귀를 기울이지 않습니다. 들리는 게 많으니까요. 그 하나님 음성보다 들을 것들이 많고 자기가 생각하는 게 많고 자기 마음에 분명한 것들이 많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 음성은 안 듣고 뭘 듣느냐? 세상의 소리는 잘 듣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말씀하셨는데도 교만한 자들이 말씀을 안 듣는 거예요. 아이고, 우리가 뭘 교만합니까? 우리가 뭘 듣지 않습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안 가니까 교만한 거예요. 그 자기 생각대로 가니까 교만한 거죠. 근데 인생이요, 원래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자기 생각대로 살아요. 참 그게 문제입니다. 근데 그게 원래 그랬기 때문에 그런 줄 모르는 거예요. 원래 그렇게 살아가기 때문에 그렇게 살아가는 줄 깨닫지 못하는 거죠. 저도 한 분이 돌아오기를 굉장히 기도를 하고 있는데, 평생 기도하고 있는데 그분이 돌아오지 않습니다. 지금 죽음이 눈앞에 있는데도, 자기 앞에 있는데도 듣질 않습니다. 계속해서 고집을 피웁니다. 병원에서 사망 선고까지 다 내려졌는데도 안 듣습니다. 심지어는 의사가 거짓말한다는 거예요. 왜 안 듣느냐? 평생 자기 생각대로, 자기 습관대로, 자기가 옳다라고 생각하고 살아왔던 그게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그래서 제가 보면서, 아, 우리 인생이 그렇구나. 지금도 제가 기도하고 있지만 그 교만이 꺾어지고 그 고집이 꺾어지고 하나님 앞에 자기가 죄인인 줄 알게 되면 좋겠는데, 아니, 그게 습관이더라니까요. 그게 타고난 모양이더라니까요. 여러분, 자기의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귀를 기울이고, 16절에 그가 어둠을 일으키시기 전 너희 발이 어두운 산에 그치기 전 너희 발하는 빛이 사망의 그늘로 변하여 침침한 어둠이 되게 하시기 전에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영광을 돌리라 했습니다. 너희가 끝나기 전에, 너희 영광이 빼앗기기 전에, 너희 생명이 다하기 전에, 너희 생명이 있는 동안에 빨리 정신을 차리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라.
그것이 교만을 버리는 것이고 그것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이다. 여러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바랍니다. 그 인생이 자기 영광에 취하고 자기 소리에 기울이고 귀를 기울이고 자기 마음대로 사는 습관들을 빨리 벗어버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으로 나와야 될 줄 믿습니다. 근데 사실 원래 목적은 하나님 만드신, 인간을 만드신 목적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라고 만들었는데 참 인생이 그걸 안 하는 거예요. 그 마귀의 미혹에 빠져서 영광을 자기에게 돌리고 자기가 주인 되어지고 교만한데도 자기가 주인인 줄 모르는 거예요. 계속 자기가 문제가 없다, 나는 잘하고 있다, 나는 바른 길을 걸어가고 있다. 그 길이 뭐냐는, 하나님의 음성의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하지 아니하는데 자기 길이 옳다라고 하는 것은 그 인생의 길이죠. 여러분, 영광을 하나님께 돌릴 수 있는 그런 삶으로 나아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23절에 구스인이 그의 피부를, 표범이 그의 반점을 변하게 할 수 있느냐? 할 수 있을진대 악에 익숙한 너희도 선을 행할 수 있으리라 했습니다. 참 절망적인 말씀인데요. 우리가 흑인처럼, 흑인 같아서, 흑인이라서 피부를 희게 할 수 있느냐? 표범이 거기 반점을 뺄 수 있겠느냐? 거의 불가능한 일이다. 그래서 우리의 힘으로는 안 된다 이 말이에요. 그렇게 할 수 있을진데 너희도 선을 행할 수 있으리라 이 말은요, 우리의 방법으로, 우리의 원래 모습으로는 안 된다. 근데 어떻게 생각합니까? 내 생각에는 된다. 내가 이렇게 하면 옳다. 내 방법대로, 방식대로 하면 될 것이다. 그 인생이 그렇게 생각하니까 그 하나 뭐라고 해요? 그게 교만이다. 그게 우리 힘으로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수요 말씀에도 함께 나눴지만 사망의 법에서, 죄와 사망의 법에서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옮겨서 우리가 할 수 없는 이것을 성령의 은혜로, 하나님의 역사로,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으로 된다라고 하는데, 자꾸 우리는 우리가 이렇게 하면 된다, 내 방식대로 살면 된다, 내 생각대로 사는 것이 옳다라고, 자기는 옳다라고 계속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뭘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음성에 귀를 기울이지 않습니다. 우리는 구스인 같고 흑인 같고 표범 같아서 우리의 반점을 뺄 수 없는 그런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늘 기억하고, 우리에게 방법이 없다. 우리에게 소망이 없다. 인생에 소망이 없다. 소망이 없으니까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죠.
24절 그러므로 내가 그들을 사막바람에 불려가는 건불같이 흩으리로다. 25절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내 몫이요 내가 헤아려 정하여 내게 준 분깃이니 네가 나를 잊어버리고 거짓을 신뢰하는 까닭이라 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분명한 분깃, 다시 말하면 여기 본문에 있는데요, 예루살렘이 그들에게 분깃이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들은 그 분깃을 빼앗기고 바벨론으로 끌려갈 것이다라는 거예요. 북방에서 오는 민족에게 끌려가게 될 것이다. 그 모든 것을 빼앗기게 될 것이다. 다시 말하면 너희 뱃띠가 썩어지게 될 것이다. 너희가 하나님 앞에 붙어 있으면 그 뱃띠의 역할을 감당할 건데, 너희가 교만하고 너희 생각대로 하고 너희가 신인 줄 착각하고 살아가는 그 삶 때문에 하나님 빼앗긴다. 왜 거짓을 신뢰하느냐? 내가 이렇게 나의 생각대로 살고 거짓을 말하고 내 마음대로 해도 문제없다. 그게 잘하고 있는 것이다. 착각하고 있는 그 거짓을 신뢰하는 까닭이야. 하나님을 신뢰하고 내 안에 선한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의 십자가밖에 내가 살 수 있는 길이 없습니다.
아멘.
기본적인 그런 믿음의 자세로 나아가지 않냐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 주신 것 또한 빼앗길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 우리에게 더 큰 분깃을 주기 원하시고 더 큰 축복을 주기 원하시고 우리의 지경을 넓히게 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근데 어떻게 해야 되냐? 하나님 그렇게 하길 원하시는데 그 분깃만 바라보고 그 지경을 넓힐 것만 바라보고 있으면 되느냐? 아니요. 내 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습관을 내려놓고 너희는 들을지어다, 귀를 기울일지어다, 여호와의 말씀 앞에 나올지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우리 안에 생각과 교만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역사 앞에 순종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